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월요일. 눈을 고쳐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를 떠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보지 못하는 사람 두 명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소리를 듣고 외쳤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아들이시여. 사람들이 그들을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더욱 크게 소리질렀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시더니 그 사람들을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그들이 대답했습니다. 주님, 눈을 뜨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눈을 만지셨습니다. 그 즉시 그들은 시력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여리고를 지나가실 때 앞을 못 보는 두 사람이 예수님을 다윗의 아들이라고 부르며 크게 소리쳤어요. 다른 사람들은 두 사람을 꾸짖으며 조용히 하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가엽게 여기시고 눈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남들이 무시하는 사람이라도 사랑하고 아끼셨어요. 두 사람은 눈을 뜨자마자 예수님을 따랐어요. 예수님이 그들의 보이지 않는 눈만 뜨게 하신 것이 아니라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는 믿음의 눈도 뜨게 해주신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나를 죄에서 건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어요.
우리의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신 예수님, 참 감사합니다. 나의 눈을 들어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이제는 나도 예수님을 따르는 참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